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드릴 차량인데요. 차례인데요. 자, 두 번째 차량, 제가 좋아하는 차량. 그리고 여태까지 유튜브 찍으면서 제일 전화가 많이 오는 <laughs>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제네시스 G 팔십. 굉장히 뭐 조회수를 봐더라도 저희가 찍은 차들 중에서 굉장히 조회수가 높죠. 전화도 제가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안타깝게도 <laughs> 이게 또 타임이 안, 안 맞아버려서 뭐 이게 팔리고 난 다음에 전화를 하시니까 조금 타이밍이 안 맞는데요. 제가 앞으로는 제네시스를 좀 많이 갖고 올 예정입니다. 뭐 갖고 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걸 뭐 많이 매입하다 보니까 이 차에 대해서도 조금 더 옵션적으로나 좀 많이 계속 공부하게 되거든요. 저 뭐 저라고 중고차 업자라고 해서 이걸 다 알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솔직히 세세하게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걸 말씀 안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밑에 보시면 유튜브 밑에 보시면 블로그도 다 돼 있고요. 블로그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, 라이브 스트리밍은 그냥 원래대로 지금 올러티비 여기서 시청하시면 되고, 또 이 자동차 채널을 올카로 뺐습니다. 따로. 그러니까 올카로 오셔서 구독하시면 더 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거 미리 말씀드리고요.
자, 이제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십칠 년식 제네시스 G80 프리미엄 럭셔리 사륜 차량입니다. 자, 지팔공을 제가 매입하면서 공부하면서 느낀 건데요. 이 제네시스 사시는 분들이 거의 이륜보다는 사륜을 더 선호를 많이 하시고요. 중고차 시세 자체도 이륜보다는 사륜이 더 시세가 더 높습니다. 당연히 뭐 이 신차 금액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이 사륜 차량을 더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. 그리고 당연히 검정색, 그다음에 흰색. 흰색은 당연히 시세가 조금 더 높은 편이고요. 자, 프리미엄 럭셔리가 왜 이걸 많이 선호를 하시냐면 전동 트렁크, 헤드업 디스플레이어, 그리고 around view 이런 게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미세하게 차이나지만 그런 걸 많이 따지십니다. 그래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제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자, 이거는 십칠 년식인데 그 애석하게도 이쪽 운전석 휀다랑 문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앞쪽에 본네트나 앞에 판넬, 전판넬 이런 데는 건들지 않았고요. 어찌됐건 단순 교환이지만 무사고로 나왔지만 성능상에 교환됐다는 거 분명 말씀드립니다. 휀다랑 문은 교환됐는데 크게 주행하실 때 뭐 문제가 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. 그래도 휀다나 문 하나 교환됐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. 주행은 이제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연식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주행하신 편은 아니고요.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들의 시세 자체가 한 삼천칠백오십 뭐 이 정도, 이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삼천칠백오십에서 한 삼천팔백까지도. 그리고 이 썬루프가 있고 없고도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이건 거의 풀옵션이라 보시면 되고 신차 금액은 거의 한 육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. 사륜이 추가됐기 때문에. 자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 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자, 외관
받아야 될 금액은 얼마예요?
삼천육백오십까지. 올카에서 만약에 전화하셔서 하시면 삼천육백오십까지. 내놓기는 삼천칠백 이상 내놨습니다. 엔카 이런 데는. 자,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. 앞 타이어. 외관 한번 보시죠.
아, 잘 들어가.
휠기스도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뒤, 뒷바퀴. 뒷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이기도 합니다. 뒤에 뒷바퀴 약간 휠기스 좀 있습니다. 자세하게, 왜냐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디테일한 걸 원하셔가지고 이런 흠집 같은 거에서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제일 정확하실 것 같습니다. 정확할 것 같습니다. 자, 앞바퀴도 약간 휠기스 조금 있습니다.
외제차는 또 휠기스 많이 보신다고 하니까 저희도 그러면
네. 그래도 이제 고급차니까 그래도 이제 연식의 그런 흔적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스나 이런 건 조금씩 휠기스나 이런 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제네시스 G80 사륜 차량이 그렇게 많지, 흔하지 않습니다. 오만 킬로 탔고 키로수 짧은 것들이.
자, 본네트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드리죠. 그래도 하나 더 포인트 말씀드리면, 상품용으로 돼 있는 차는 매매업자, 사업, 사업장이 있으시면 기본이 일단은 상사 앞으로 잡는 게 기본입니다. 그러니까 허위 매물 뭐 등록증 한번 일단 확인하시는데, 일단은 뭐, 뭐 경매 차량이다, 뭐 어디 뭐 그 압류가 잡혀 있어서 지금 이전을 못함, 그런 건 없습니다. 아니 그럼 집을 살 때도 압류 있는 거 다 확인하고 하시잖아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집이랑 차랑 공통점이 있는데 갑불부를 띄워달라고 하-, 해보세요. 그럼 그 차에 무슨 딱지 띈 거나 압류나 이런 게 다 뜹니다. 그걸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그것도 뭐 다른 거 보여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갑, 자동차도 등록 원부라는 게 있습니다. 갑불부, 검사, 키로수부터 검사 같은 것부터 다 나오기 때문에 그거 하나 체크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이거 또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잠깐만요. 에이에스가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전차주분이 이 엔진오일 새는 거나 이런 거 조금씩 있었나 봐요. 근데 현대에서 다 에이에스 받았고요. 또 그 키포인트 뭐냐면 뒷대우, 뒷대우도 현대에서 에이에스 받았습니다. 새 걸로. 뒤에 조인트까지. 그 내역은 다 있습니다. 만약 필요하시면 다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뒷대우가 새 겁니다. 트랜스퍼. 내역 다 있다고 합니다. 요게 이제 빠진 거는 간단한데 이제 스마트 센서라고 차선 이탈 뭐 이건 기본적으로 되는데 뭐 후, 후측방 뭐 충돌 시스템 이런 센서가 있는데 그거 하나만 빠졌어요.
음. 어.
그것만 들어가면 풀옵션인데 그거는 크게 뭐 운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필요 없는 옵션에서 많이 넣지는 않으세요.
이야, 확실히 제네시스라서 그런지 엄청 크네요.
자, 키로수 지금 오만 천 킬로미터 탔습니다.
오만 천 킬로미터.
자, 후방 카메라가 around view입니다.
오, 이야, 이쁘다.
네. 자, 놓고 그다음에 썬루프 돼 있고
여기다가 음,
하이패스, 냉난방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오만 천 킬로미터.
오만 천 킬로미터.
네. 제네시스 지팔공도 많이 뭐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서 내부나 이런 거는 뭐 크게 설명드릴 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.
음.
이거는 솔직히 한 오십 대, 사오십 대에서 많이 차시는 차량이기도 하죠.
그쵸. 삼, 사, 삼십 대, 이십 대가 타기에는 좀 되게 있어 보이는 차량이죠. 제가 타면은 딱 아버지 차량 뺏어 탄 느낌이 솔솔 날 겁니다. 지금 보시면은 오만 천사십 킬로미터 되어 있고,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에 내부도 되게 이쁜 제네시스입니다. 제네시스 로고 참 이쁘죠.
뒷좌석 보시죠. 뒷좌석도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. 보십시오. 좀 비닐도 안 뜯으셨어요.
확실히 뒤에서 이 위를 보면은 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우. 네. 네.
개방감이 어마어마하죠.
뒷좌석 리어 커튼도 돼 있고요.
고급차에만 있다는 리어 커튼.
네, walk-in 시트 돼 있고.
다 작동됩니다.
아, 승차감은 어떠신가요?
아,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. 이 뒷좌석이 네, 제일 편합니다.
제네시스 맞아요.
정말. 여기 저번에 그 제네시스 제일 조회수 많이 나온 게 뒷좌석 전동까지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그건 진짜 최고죠.
시트는 확실히 어, 대표님이 제일 좋아하시는.
푹신푹신합니다. 편합니다. 네, 제네시스 G 팔십입니다. 안 됩니다. 제 주위도 이 전동 트렁크가 안 되면 또 쳐다보지도 않으시더라고요.
저도 약간 안 쳐다보는.
네, 근데 제네시스급이시면 좀 이 전동 트렁크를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.
제네시스 타고 다니시는데 전동 트렁크 없으면은 어? 커피가 안 나오잖아요.
그래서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를 전동 트렁크를 이, 그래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찾으시는 거예요.
음.
제 주위에서도 이 전동 트렁크 없다고 좀 꺼려 하시는 분도 계세요.
저 제네시스 G 팔십 딱 중요한 차량 타고 다니는데 이게 손잡이를 이렇게 내려가지고 닫으면은 좀 그렇죠.
네, 그쵸.
제가 살라는 아반떼가 그런데 뭐 아반떼급에서는 없는 게 당연하겠지만 제네시스에서 없으면은 좀 이상할 것 같습니다. 담배는 안 피지만 그래도 엄청난 개방감 때문에 되게 신세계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. 와우. 와, 뭐 버튼, 버튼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아니 제가 그토록 탐을 나는, 탐을 내는 선루프. 아까 거는 빨간색으로 버튼이 다 있었는데 여기는 버튼이 다 파란색입니다. 그래서 기아와 좀 대비되죠. 그쵸, 선루프 있는데 막상 잘 안 쓰시죠?
자, 두 번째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네시스 G 팔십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이 차도 금방 나갈 겁니다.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요. 그래도 제네시스는 하면 이제 대형차이기 때문에 검정색을 제일 많이 선호를 하시죠. 거의 이 급, 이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등급의 선루프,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전동 트렁크 돼 있는 거를 제일 많이 찾으세요. 그래서 이 차가 정말 제네시스 G 팔십에서 제일 인기 있는 등급이기도 하고 모델, 그러니까 등급입니다, 이게. 그래서 키로수도 오만 킬로밖에 안 탔고요. 단지 뭐 흠이라면 휀다 하나 문 하나 정도는 교환됐다고 안 교환된 거를 교환했다고, 그러니까 교환된 거를 안 교환됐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하기 때문에 휀다 하나 문 하나는 교환이 있지만 그래도 크게 뭐 문제되지는 않으실 겁니다. 가격대도 괜찮고요. 올카에서만 삼천육백오십까지 드리는 겁니다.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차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Okay.